액션.
과자도 없고 먹다 놔둔 김밥도 없어졌어요. 개가 배가 고픈가 봐요.
뭐 하려고?
그 개줄에 필승이라고 써있는 거 그거 개 이름이죠? 그쵸?
그런 거 같아.
사장님, 제가 개 잡아서 <laughs>
네, 사장님 개 잡아서 서머 페스티벌 꼭 열어요.
필승이죠?
제가
아니, 개 이름이죠?
거기부터 갈게요. 사장님 개 잡아서 하이,
네.
자, 갈게요.
레디, 하이, 액션.
그런 거 같아.
아이.
그런 거 같아.
큐.
사장님, 제가 개 잡아서 <laughs> 서머 페스티벌.
오늘 저 걸리나요?
걸려요. Two shot, 지금 two shot이에요.
미치겠다.
사장님, 웃으면서 할게요.
못 쳐다보겠어요.
사장님, 제가 개 잡아서 서머 페스티벌.
아, 내가 웃기잖아. 이게 돌아야겠다.
아이고. <laughs> 또 너무
딴 데 보고 있어.
자, 갈게요.
서머 페스티벌 꼭 열어요. 제가 잡아드릴게요.
자, 조용.
하나, 둘, 하이, 액션.
그런 거 같아.
사장님. <laughs> 아우, 사장님.
나 이번에 참았는데.
다시 할게요.
네.
사장님, 제가 개 잡아서. 개를 잡아서. 사장님, 제가 개 잡아서.
어떻게 좀 어떻게
옛날 우리도 웃겨서.
사장님, 제가 개 잡아서 꼭 서머 페스티벌 열어요.
필승.
사장님, <laughs> 사장님, 개 잡아서 서머 페스티벌 꼭 열어요. 너무 웃기다 이 말. 서머 페스티벌 꼭 열어요. 제가 꼭 잡아드릴게요. <laughs>
마지막에 필승 요거 꼭 해주세요.
필승해요.
아, 이거 이게 포인트.
꼭 꼭 잡아드릴게요. 필승. <laughs> 어떡해, 하지 마요.
<laughs>
갑자기 이거 그냥 같아요.
아니 근데 그래야 재밌어요. 이게 그래야 재밌어요.
에? 필승.
필승 아니면
이거 단독으로 가시면 안 되죠?
아.
아,
필승 안 할래요.
어차피 단독도 따야 되는데.
필승 해줘.
필승.
중간에 two shot이 하나 가면 좋은데 이게.
필승.
네?
사장님, 개 잡아서 서머 페스티벌.
개 잡아서가 너무 웃겨.
사장님, 개 잡아서 서머 <coughs> 개 잡아서 사장님, 개 잡아서 이렇게 하자고요? 개는 개 잡아서는 약간 개를 잡겠다는 누군가를 그런 것 같지 않아요?
개 잡아서.
사장님, 개 잡아서 서머 페스티벌 꼭 열어요. 제가 잡아드릴게요. 필승! 다시 할게요.
네.
아, 할게요.
하나.
나가세요.
레디.
알고 있던 건가요?
뭐, 네. 하나, 하나, 둘, 하이, 액션.
그런 것 같아.
사장님, 개. <laughs>
큰일 났다 이거.
뭐, 바스트를 먼저 갈까요?
네, 그렇게 해주세요.
아이고, 죄송해요.
네, 바스트를 먼저 할게요. 바스트.
어느 분 여기 공실량 먼저 하시는
네,
공시부터.
거예요?
처음부터.
이 안에서?
그런 것 같아.
사장님, 개 잡아서 서머 페스티벌 꼭 열어요. 제가 잡아드릴게요. 필승!
컷. 그렇죠?
오.